제주도에서 이제 고로쇠를 채취하는 걸 체험하는데 고로쇠가 일 년에 보통 자기 물 말고 잉여물을 한 십팔 리터 정도를 줄 수 있대요. 근데 어느 날 제가 보기에 한국의 남자들이 십팔 리터만 일 년에 빼야 되는데 백팔십 리터를 빼버린 것 같아요. 자기 일하면서. 우리 남편분께서는 어떠세요?
아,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버티고 하는데 지금 이제 나이 오십 넘고 나서 이제 눈도 안 좋은 상태에서 컴퓨터만 계속 쳐다보니까 이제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그럼 나는 또 숨 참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계속 참아야 된다고요. 또 참아야 돼. 또 참아야 돼. 그러니까 이제 몸에 십 리터, 십팔 리터만 줘야 되는데 백 리터를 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나무에 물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불에 잘 타죠. 그러니까 그 불이 뭐예요? 섭섭하고 짜증이 나고 원망이 되고. 그러니까 야, 이게 뭐 이렇게 이혼까지 애들도 이렇게 있는데 너무 극단적으로 나갈 말은 아닌데 말을 너무 세게 하네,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도 나가게 되는 거예요. 왜? 이러다가 폭발할 것 같거든.